신나게 놀아요.
신나게 놀아요.
팝업북 놀이터.
팝업북 놀이터.
짜잔! 팝업북 놀이터 북키트예요.
우와, 어떤 재미있는 것들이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우리 함께 살펴볼까요?
살펴볼까요?
자, 이제 박스를 열어볼게요. 와!
우와.
정말 재미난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우와, 그럼 우리 무엇부터 하면 놀까요?
자, 여기에 리플릿이 있어요. 이것을 보고 원하는 놀이의 봉투의 번호를 찾아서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꺼내볼까요? 봉투에 번호가 써져 있어요.
네네.
1번 봉투, 2번 봉투. 와, 많이 들어있네요. 빨리 시작하고 싶어요.
여기도 있네요. 리플릿을 보면서 차근차근 스스로 해볼 수도 있고요. 다음에 각 놀이별 영상을 하나씩 보면서 같이 해볼 수도 있어요. 보호자님들께서는 옆에서 아이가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